지금 한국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. 그냥 빨간불이 아니라 경보음이 울리는 수준이에요. 거리를 걸어보면 폐업 안내문 붙은 가게들이 눈에 띄죠. 뉴스에서는 반도체 수출이 잘 된다고 난리인데 정작 내 주변 사람들은 다들 힘들다고 아우성입니다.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한국 경제는 지금 심각한 균열이 일어나고 있거든요. 의사도 변호사도 세무사도 망하는 시대가 왔습니다. 전문직마저 무너지는 상황에서 일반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버티고 있을까요? 오늘은 그 실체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. 우선 내수 경제부터 봐야 합니다. 우리나라 자영업자 삼 년 내 폐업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. 절반이 삼 년을 못 버티고 문을 닫는 거예요. 칠 년으로 범위를 늘리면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. 열 명이 창업하면 일곱 명 이상이 망한다는 뜻이거든요. 더 심각한 건 육십 세 이상 고령층 자영업자 비중이 삼십칠 퍼센트라는 겁니다. 퇴직하고 이, 삼 개월 쉬다가 집에서 눈치 보이니까 치킨집, 카페 차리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망할 거 다 알면서도 시작하는 이유는 달리 할 게 없으니까요. 전문직도 무너지고 있습니다. 세무사 중에 세금 다 떼고 일억도 못 가져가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에요. 변호사는 무료 상담 넘어서 아예 무료 소송까지 해줍니다. 경력 백 건, 이백 건 빨리 채워서 나중에 큰 건 따내려고 그러는 거예요. 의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역 근처만 가봐도 치과가 열 개 이상 있어요. 작년에 병원 개업이 십 퍼센트 넘게 늘었는데 환자 수는 정해져 있잖아요. 파이는 그대로인데 사람만 늘어난 겁니다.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 주변 상황도 공유해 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젊은 사람들은 어떨까요? 집에서 그냥 쉬는 청년들이 지금 팔십만 명이에요. 실업자도 아닙니다. 아예 구직활동 자체를 포기한 사람들이거든요. 조선소 인력 칠십 퍼센트가 외국인 노동자인데 청년들은 집에서 쉬고 있는 이 기이한 상황입니다. 왜 이렇게 됐을까요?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하니까 일자리가 안 생기는 거예요. 삼성전자 파운드리 봐보세요. 엄청난 돈 투자했는데 티에스엠씨한테 계속 밀리면서 추가 투자를 못하는 겁니다. 사람을 고용하는 것도 부담이에요. 월급 삼백만 원 주는 직원 한 명 쓰면 실제로는 사천육백에서 사천칠백만 원이 나갑니다. 사 대 보험에 퇴직금에 식비에 연차 수당까지 다 계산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 더 들어가거든요. 그러다 보니 일 인 사업체만 계속 늘어나고 오 인에서 구십구 명 사업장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어요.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으로 성장할 수가 없는 구조예요. 세금 혜택도 일정 규모 넘어가면 날아가 버리니까 아예 거기서 멈춰버립니다.
여기에 더 큰 문제가 빚입니다. 가계부채만 이천조예요. 여기에 전세금이 천조, 자영업자 대출이 천조입니다. 합치면 사천조가 넘어요. 우리나라 지디피보다 많습니다. 이천십오 년에는 가계부채가 천조였어요. 불과 십 년 만에 두 배가 됐습니다. 집 사려고 빚낸 겁니다. 더 무서운 건 가처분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에요. 미국은 백 퍼센트 수준인데 우리나라는 이백 퍼센트예요. 쓸 수 있는 돈이 만 원인데 빚이 이백만 원 있는 겁니다. 더군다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진 빚의 칠십 퍼센트가 변동금리예요. 금리가 오르면 갚아야 할 돈이 순식간에 늘어나는 구조거든요. 그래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함부로 못 내립니다. 금리 내리면 사람들이 또 빚내서 집 사려고 하고 안 내리면 자영업자들이 무너집니다. 이미 연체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강남에 오십억짜리 집 산 사람들 있잖아요. 의사 부부가 각자 십억씩 대출받고 자기 돈 십수억 보태서 샀다고 칩시다. 그런 사람들이 일반적일까요? 절대 아니죠. 소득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드는 극소수입니다. 문제는 그 다음에 그 가격에 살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. 현금 이십억 있는 사람도 은퇴 얼마 안 남았는데 빚 이십억 더 내서 집 사는 선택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결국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빚은 그대로 남아있죠. 원리금 상환이 시작되면서 부담이 더 커졌어요. 전에는 이자만 갚으면 됐는데 이제 원금까지 갚아야 하니까요. 그래서 은행들이 대출 총량은 규제하지 않습니다. 이미 빌려간 사람들이 갚을 능력이 없으니까 현상 유지라도 시켜주는 건데도 연체가 늘어나고 있어요. 신규로 돈 못 갚는 사람들이 계속 생긴다는 뜻입니다. 이게 지금 한국 경제의 시한폭탄이에요. 마지막으로 환율입니다. 지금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IMF 외환위기 때랑 비슷한 수준이거든요. 더 무서운 건 미국이 달러를 막 찍어내서 달러 가치가 내려가는데도 원화 환율은 올라간다는 겁니다. 원화 가치가 그보다 더 빠르게 떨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. 유로화 환율은 천칠백 원까지 갔습니다. 왜 이렇게 됐을까요? 한국 사람들이 달러를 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. 서학개미들, 미국 주식 사는 사람들 엄청 늘었고 기업들도 한국에 투자 안 하고 미국에 투자합니다. 삼성도 현대차도 전부 미국에 공장 짓고 있잖아요. 한국에 투자해봤자 돈이 안 되니까요. 수출해서 번 달러도 원화로 안 바꿉니다. 어차피 해외 투자할 거니까요. 원화 수요는 줄고 달러 수요는 늘어서 환율이 올라가는 겁니다. 여기에 미국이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하라고 압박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가 사백억 달러예요. 삼천오백억을 투자하면 육백억밖에 안 남습니다. 외환 보유고가 바닥나면 환율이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못 내리는 겁니다. 금리 내리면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서 환율이 더 오르거든요. 진퇴양난이에요.
더 큰 문제는 중국입니다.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? 희토류는 반도체, 디스플레이, 전기차, 미사일 만드는데 전부 들어가는데 구십 퍼센트를 중국이 공급합니다. 우리가 만들려면 몇 년 걸리고 환경오염이 심해서 못해요. 한국이 미국 조선업 살리고 핵잠수함 만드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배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언제든지 희토류 수출 막을 수 있고 그럼 우리 주력 산업이 전부 멈춥니다. 결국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겁니다. 미국 눈치 보고 중국 눈치 보면서 외부 환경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는 거예요. 반도체 수출이 잘 된다고 하지만 그것도 미국이 중국을 막아줘서 반사이익 보는 거고 에이아이 버블 꺼지면 우리도 끝입니다. 내부 성장 동력은 이미 다 죽었거든요. 팔십 퍼센트의 국민이 일하는 서비스업, 자영업은 전부 거꾸로 가고 있어요. 이천이십육 년은 더 위험합니다. 트럼프 압박은 계속될 거고 중국 리스크는 더 커질 거고 빚 갚아야 하는 사람들은 늘어날 겁니다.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할 건 각자 도생입니다. 빚 없이 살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해요. 변동성이 왔을 때 견딜 수 있는 여력을 확보해야 합니다. 남들이 다 한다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. 냉정하게 내 상황을 봐야 해요. 지금이 그 준비를 시작해야 할 마지막 타이밍일지도 모릅니다.